이 전자레인지는 세련된 레트로 디자인과 함께 실용성을 겸비한 미니 소형 전자레인지로 주방 인테리어를 한층 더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. 20L의 적당한 용량과 700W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르고 고르게 조리가 가능하며 다양한 조리 기능, 해동, 데우기, 보온, 찜, 피자, 이유식 등을 갖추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깔끔한 강화유리 도어와 다이얼 조작부는 사용이 간편하며 투명창과 내부 조명, 알림음 등 세심한 부가 기능이 만족도를 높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디자인이 세련되고 유니크하며 앙증맞은 크기와 빈티지한 감성으로 집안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줍니다. 리뷰에서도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고 고급스러우며 집이 더 깔끔해 보여요 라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실용성과 미적 감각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